사람들이 이렇게 쉽게 먹고 버리는 페트병. 이 페트병 16개가 모이면 가방이 된다고? 그것도 예쁜 니트백? 그게 가능하단 말임? 옆으로 보면 아코디언, 앞으로 보면 주름치마 같은 이것. 패션 좀 아는 언니들 사이에서는 이미 유명한 그 가방. 플리츠마마의 시그니처 니트백입니다. 신기한 점은요, 이 니트백들이 모두 버려진 페트병, 그러니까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졌다는 사실입니다. 500ml짜리 페트병 16개가 모이면 숄더백 하나가 만들어지죠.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예쁜 니트백을 어떻게 만들까요? 우선 버려진 페트병을 잘게 쪼개서 플레이크로 만들고 이걸 다시 폴리에스터 칩의 형태로 만드는데요. 실로 뽑기 좋게 만드는 과정입니다. 폴리에스터 칩에서는 이렇게 원사를 뽑아냅니다. 실이 만들어지고 나면 이제 디자인에 맞게 코딩을 합니다. 컴퓨터로 설계된 코딩 주문에 맞춰서 기계가 수백 번을 움직이고 나면 이렇게 가방이 탄생합니다. 쓰레기는 얼마나 나왔을까요? 미니백 하나를 만들 때 버려지는 실은 겨우 이 정도. 진짜 친환경적인 가방이라 할 수 있습니다. 플리츠마마를 세우기 전 왕종미 대표는 니트 의류를 만드는 회사에 다녔는데 버려지는 엄청난 양의 원사를 보고 놀랐다고 합니다.
이제 마침 이제 일하던 게 그런 스웨터를 만들고 이러는 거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버려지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이제 저희 이제 그 사이클 자체가 주문을 해주셨는데 브랜드에서 옷을 만들어주세요 했다가 이제 마음이 바뀌셔가지고 저희는 실을 이미 다 샀는데 아 이제 안 할게요. 이제 그럼 그 산 실을 저희가 다 창고에 그냥 보관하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
버려지는 원사가 너무 아까웠던 왕종미 대표는 버리는 걸 최소화할 수 있는 제로 웨이스트 방식의 상품을 생각했습니다.
얘는 그런 버리는 게 없이 저희가 이 숄더백 하나를 만들고 남는 실은 한 그걸 무게로 따지자면 1g 정도? 그러니까 실오라기 이렇게 하나 정도 나오는 정도거든요. 제로 웨이스트를 추구하기 위해서 그래서 니트백으로 시작을 하게 됐어요.
더욱 특이한 건 플리츠마마의 마케팅 방식이었습니다. 플리츠마마는 처음부터 페트병을 앞세우지 않았습니다.
그냥 그거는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아 제품이 너무 좋고 예뻐서 그냥 진짜 사고 싶어서 샀는데 아 그건 차후에 따라오는 게 그게 더 멋지고 맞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쁜 가방도 환경도 포기하지 않은 플리츠마마. 플리츠마마는 이제 가방을 넘어 의류까지 도전하려고 합니다. 지속 가능한 지구를 향한 고집 때문이죠.
그래서 이제 지금 계속 화두가 되는 게 가치 소비인데 어쩔 수 없이 생활하면서 쓰레기가 나오고 그다음에 그 쓰레기를 어쩔 수 없이 그냥 버려야 되는 상황이라면 조금 더 잘 현명하게 버릴 수 있는, 조금 더 비용이 들더라도 계속 좀 확대해 나갈 수 있는 그런 노력이 필요한 것 같아요.
페트병에서 원사를 뽑아내 만든 니트 가방. 이런 색다른 아이디어와 환경을 보호하려는 의지가 만나 세상이 바뀔 수 있는 것 아닐까요? 구독하고 알람 설정해주시면 지구도 구하고 소비자도 득템할 수 있는 굿굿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